지금 교보문고 강남점에 왔는데 저희 책이 여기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네? 여기에 딱, 딱 있지? 가야. 어? 여기 베스트셀러. 어제 갔던 올리브영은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없어가지고 어 그냥 몇 가지만 샀는데 그냥 후다닥 보여드릴게요. 피지 걱정하니까 피지에 필요한 것들과 립 제품을 많이 사려고 했었는데 립 제품을 많이 못 샀어요. 제가 원하는 색깔들이 다 품절이어가지고. 그래서 이 색깔? 사실은 이거는 통이 귀여워가지고 사게 됐고요. 응? 방청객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귀여운 핸드크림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옛날에 우리 다마고치를 썼던 것처럼 여러 가지 사봤고요. 귀엽죠? 아이라이너 펜슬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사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올리브영 다른 매점? 아, 다른 지점에 가봐서 제가 사고 싶었던 거가 꼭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눈이 엄청 부어있어. 지금 아침 여덟 시 이렇게 일찍 나오는 것도 처음이야, 한국은.
교촌치킨 먹어서 그래, 너.
어머님이 교촌치킨을 드시고 싶어 하셔서 시켰는데 내가 더 신나게 드-, 먹어가지고 눈이 안 떠져.
<laughs>
근데 너무 맛있었다.
운이가 너 닮았나 보다, 그런 거.
뭐 잘 붓는 거.
부으는 거. 어. 자고 일어나면 눈이 땡땡 부어있던데, 운이.
어, 그리고 좀 조금만 못 자면 눈 진짜 잘 붓고. 내 지금 온몸이, 나 발도 부어 있어 벌써 아침부터.
응.
근데 아침부터 어머니 아버님 계시니까.
편하다, 이거 진짜.
응?
편해. <laughs> 우리 둘이 나오니까.
우리 둘이 나오는 거는 지금
뭔가 일을 속전속결하고 딱 집에 가실 수 있잖아.
일주일 만에 처음이에요. 애들 없이. 이것도 진짜 아주 잠깐이잖아.
아.
한국에 오면 꼭 들려야 하는 곳. 올리브영. 어머님한테 애들 맡기고 후다닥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너무 신나가지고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조심해. 여기만 오면 아주,
응?
여기만 오면 나올 생각을 안 하셔.
어. 그러니까 너무 좋아.
<laughs>
또 애들이 앞에서 재촉을 안 하니까 더 좋아.
아.
그리고 아버님이 빵을 좋아하시니까 잠깐 우리 아이들 봐준 수고비를 빵으로 <laughs> 퉁치려고 하는 며느리. 아침에 간단하게 빵 먹고 우리 아직 한국 빵 안 먹어봤잖아 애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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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언니 지금 분유 주고 형규 오빠는 애들 데리고 여기 앞에 놀이터 간 사이에 전 방구석 좀 언박싱 해보려고. 사실은 저번에 있어, 뭐, 저번에 했었던 올리브영 쇼핑 하울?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없어가지고 어, 다른 매, 지점을 가가지고 일단 생활용품이라는 건 치약 너무 이뻐가지고 치약들도 사보고, 현규 오빠 파마해가지고 컬크림, 이건 호주에도 팔긴 하는데 한국이 좀 더 싼 것 같아가지고 남자 그 무슨 카페인 샴푸? 라니 머리 묶으려고 머리끈을 샀는데 머리 안 묶겠대요. 토너 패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토너 패드 몇 개 사고, 패치, 젤 패치, 그런 마스크팩 같은 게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하는 거는 호주에서 별로 없어가지고 그런 건. 그리고 마지막은 두구두구두구 요겁니다. 사실 제가 이 올리브영을 간 이유는 이거를 사러 갔습니다. 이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을 사려고 가봤습니다. 사실은 이 어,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은 다른 거는 하나씩 사보는데 이거는 제가 써봤기 때문에 좀 쟁여놓으려고 이렇게 네 개, 사실 다섯 개 샀어요. 하나는 이미 깠어요. <laughs> 어? 분이 다 먹었어요? 어? 분이 다 먹었어? 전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을 엠디 버전으로 운이 거를 어, 써보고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일반 인텐시브 크림을 쓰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운이 거를 훔쳤을 필요가 없이 좀 당당하게 제 거를 쓰려고 이렇게 많이 사봤습니다. 우와! 근데 사실은 운이가 어, 침을 좀 많이 흐르고 이제 겨울에는 애기 얼굴이 피부 장벽이 좀 약해서 어쨌든 잘 튼단 말이에요. 근데 친한 언니가 자기 딸도 너무 트고 침 때문에 이제 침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올라와가지고 자기 엄마가 사셔서 이제 보내주셨는데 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저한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하나 받아서 쓰고 있어요. 제가 언니한테 써봤던 아기 제품들 중에 다 애기 제품 다 순하죠. 근데 요거는 이제 순하기도 하고 이제 효과가 좀 직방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바르면 그 오돌토돌했던 게 바로 좀 내려 가라앉는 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빨갛게, 아, 어 잠깐만. 그래서 우리 침쟁이 운이한테는 좀 필수템이 되어 버리기도 했고요. 제가 왜 훔쳐 썼냐면요. 이제 제가 육퇴하고 어, 일 마무리하고 안방에 씻고 이제 잘 준비하려고 했는데 안방에 카야랑 라니랑 형규 오빠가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씻고 하면 애들이 깨고 할까봐 이제 운이 방 쪽에 있는 화장실에서 씻었지만 거기에는 제 세럼 하나 말고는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막, 아, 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으짜.
운이 크림들은 어쨌든 애기 거니까 애기한테 썼던 거니까 순하다고 생각을 해서 썼는데 오호, 바를 때는 그냥 일반적인 크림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원래 하는 스킨케어 단계들보다 많이 안 했는데도 피부가 좋아도 너무 <laughs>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운이의 인텐시브 크림 엠디에 조금 손대기 시작했답니다. 쏘리. <laughs> 그래서 이 기회에, 한국에 온 기회에 많이 쟁여놓으려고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라니랑 카이 언니랑 다시 돌아왔나 봐. 좀 비가 와가지고 애들이 아마 놀이터에 제대로 못 놀았을 거예요.
더 세게 비오고 더 세게 비웠는데 근데 아이스크림 샀어.
아, 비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샀어는 뭐야? 아이스크림 엔딩이야? <laughs> 라니는 초콜릿 빵빠레 떠먹네. 어? 운이도 먹고 싶은데. 오, 맛있어.
근데 아빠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
어?
아빠는 나한테 얘기해. 나, 나한테. 아빠는 한국 사람이 아닌가 보네 이러더라고. 아니 할머니가 같이 와가지고 애들 몇 살이야 하면서 그 말 거셔가지고 아빠는 한국 사람이 아닌가 보다. 내가, 아, 어, 어, 저 한국 사람인데요? 이러니까 뭐랬는지 알아? 끝까지 안 믿어.
한국말 잘하네?
아니 이러, 이러던데? 맞아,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지 이러더라고.
멕시코, 발리에서 현지인들이 오빠가 외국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심지어 오빠는 한국 사람인데 한국에 계신 분들도 이제 오빠가 외국 사람으로 취급을 하는데 <laughs> 한국 사람이. 어머님, 아버님의 좀 데이트 추억 장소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같이 놀러 오게 됐습니다. 저희 숙소가 강남 쪽에 있다가 이제 이렇게 종로 쪽에 와보니까 좋네요. 좀 되게 정겨운 것도 있고 이쁜 것도 너무 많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버님의 진지한 뒷모습. 오, 고덱스다, 고덱스. 아버님 쏘시는 거 맞죠? <laughs> 오, 멋있어.
나한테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보여.
어? 와! 아버님 거는 깨끗, 깨끗. 아버님 거 깨끗해요.
아빠가 차에 돈 넣어줘.
이건 아빠가 할아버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더 나, 내가 더 나오겠죠.
<laughs> 오, yes. 오, yes. <laughs> 몸까지 부셔, 아버님. <laughs> 어, 어머님이랑 비슷한데요? 어머님이랑 비슷한 건 뭐예요? <laughs> 와이.
어, 근데 이거 봐. 이거 여기 또 있노.
잘못, 잘못 맞은 것 같은데?
아, 어머님이랑 비슷한데?
어, 이제는 팔 점 오. 아, 무서워, 나 이런 거. 우와. 또 아버님과 오빠의 대결. 삼, 이, 일, 이, 일, 타임 오버. <laughs> 고기 맛있어? 보쌈고기 맛있어라니?
엄마 이거 무슨 고기야?
보쌈고기. 대구에 있는 형규 오빠 사촌동생의 결혼식장을 도착했습니다. 카이 되게 이쁜데? 나니 신발 멋있는데?
신부 입장!
너무 이뻐?
처음 만난 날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서툴고 어색했지만 설레었던 그 순간부터.
오늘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너는 시냇가에 항상 사세요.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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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엄청 피곤한, 멀미나고 피곤하지만 대부도 키즈 풀빌라에 왔습니다.
얘들아 너무 흥분하지 마.
매콤하게 해줘야 돼.
왜 이렇게 진지해?
엄청 매콤해 해줄까요? 알겠어요. 매콤해 해줄게요.
나 매콤하게 해야 돼.
아, 이거다.
도련님도 왜 이렇게 진지해?
알겠어요.
다 진지해. 이 고씨 고씨 오인방 진짜. 아우.
여기 있어.
오빠 여기 잘 왔다.
응? 어?
잘 왔다고.
어, 잘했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것도 있고요.
진짜 잘 먹는다. 우와 라니 우와 우와. 아짜 할 수 있어. 아짜 아짜. 음악가 한 어디까지 갈 수 있어? 눈 들어갈 수 있어? 아니면 언니처럼 얼굴 뭐 할 수 있어?
언니 해봐. 왜 언니 칼 더 많이 넣어?
언니. 우후.
Not bad. 이거는 처음 먹어보지.
Yeah, that was gonna be fancy.
어?
살아있는 거야 지금. 와. 얘, 얘 막 물고 있는 거 봐 지금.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어봤어 엘렌?
어.
응. 낙지 낙지. 진짜 싱싱하다.
산낙지. 이거
와. 한입 먹어봐 엘렌. 야 이거 먹어볼 사람. 이거 아빠 먹는 거 보여줄게. 봐봐.
이거 회야 회.
오, 막 입에 붙어. 음.
움직이고 있어?
살아있어.
산낙지 산낙지. 음, 음. 붙어.
음.
왜, 왜 움직이고 있어,
호주 사람들이 이거 보면 기겁한다.
그래?
여기?
음.
여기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맛있는 걸?
누구 먹을 거야, 이거?
먹어도
So yummy? 아까 그렇게 막 어? 이런 표정 짓더니 좋아할 줄 알았어. 근데 우리는
우리 소라 가져왔잖아. 그거 알아? 소라 안에서 소리 나는 거? 그게 되면?
아, 바다 소리 나.
바다 소리 나.
바다 소리 나.
쉬.
진짜로.
그, 그 웨이브 물소리 나잖아. 웨이브 소리.
빨리 라인 가서 바다 소리 들어봐. 빨리 들리지?
어.
<laughs> 바지, 바지. 이박 삼일의 kids pool villa 여행도 오늘이 마무리가 되네요. 지금 체크아웃할 준비하고 있고요. 아이들은 마지막으로 즐길 수 있는 트램폴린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먼저 먹어.
와, 육전 뭐야?
엄마 이제 먼저 먹어지.
아니, 뜨거, 뜨거.
와, 육전 진짜 카야 육전 먹어봐봐.
오, 뜨거, 뜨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먹어.
너무 맛있지?
이거 맛있어, 진짜.
왜냐면 와, 계란이 많이 들어갔네 진짜.
음, 맛있어.
아, 맛있다.
육전 내스야.
계란이 너무 맛있다.
어, 육전 완전 내스야. 행복했던 대부도의 여행 끝.
저희가 한국 온 지 한 열흘 만에 마지막 스케줄이 있는 날이고요. 하, 오늘 저녁부터는 이제 어, 추석 말고는 아무런 스케줄을 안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좀 더 뒹굴거리고 형규 오빠가 애들을 옆방에서 어, 좀 봐주고 있고 좀 너무 정신없이 첫 한 열흘 정도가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누워있는 것도 이렇게 누워있어도 되나 싶을 <laughs> 정도로 너무 바빴어요. 이렇게 좀 쉬다가 아이들 시 이렇게 나갈 준비하면서 다시 제가 무슨 스케줄인지 소개해드릴게요. Stay tuned.
아침에 낮잠 좀 자고 어, 일어나서 씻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카야라니의 어, momager가 되는 날입니다. Momager라는 말은 이제 영어로 이제 자녀분이 이제 일을 하면서 옆에서 이제 서포트, 매니저처럼 서포트 해주는 엄마, 이 momager라고 하는데요. 이 말이 유래된 거는 거의 아마 그, 그 카다시안, 킴 카다시안의 어머님이 이제 momager라는 말을 좀 많이 쓰고 다니셨는데, 저도 저희 아이들의 오늘 momager가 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다름 아닌 어, 아이들의 포토이즘 프레임 찍으러 가는 날입니다. 우리 북토크 행사가 있었는데 못 오신 분들을 위해 이제 조금이나마 카야의 라니의 좀 추억을 할 수 있는 어, 뭘까 있을까 했는데 저희 포토이즘 프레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Oh my gosh.
다 닦았어? 씻었어? 아, 근데 얼굴에 이렇게 <clears throat> 모기가 다 물려있냐?
이게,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아, 진짜. 로션 발라. 네, 이제 아이들은 씻고 로션 바르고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기존에 쓰던 인텐시브 크림 엠디는 이제 의료기기로 병원에서 구매 가능한데, 카야가 방금 썼던 인텐시브 크림은 구매가 쉽게 올영에서 살 수 있습니다. 장벽 개선이라는 효능이 같다고 하니까 올영 가가지고 쟁여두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운이 덕분에 어, 알게 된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라인을 어, 저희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어가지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저희가 한국 이제 멀리 한국을 여행을 왔는데 저희 각자의 이제 크림이나 로션이나 스킨케어를 챙기기에 사실 너무 많잖아요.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하나로 어쨌든 크림은 다 같이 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고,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까먹지 마세요. 로션 발라. 인텐시브 크림은 피부 속부터 수분을 채워주는데 백이십 시간 동안 보습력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감성 피부를 위해 유해 성분 무첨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어, 마음 놓고 아이들한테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이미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겨울 수도 있겠는데, 제 피부가 이제 수분 부족 지성이다 보니까 사실 크림을 고를 때 되게 조금 까다로워요. 너무 이제 어, 흡수가 안 되거나 너무 thick하면 이제 다음날에 난리 나거든요, 얼굴이. 발림성도 좀 라이트하면서 그래도 보습력은 유지가 되고 수분도 있는 그런 제품을 찾는데, 그리고 또 이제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좀 계절을 타는 것 같기도 해요. 계절마다 조금 쓰는, 아니면 그 날씨마다 쓰는 제품들이 있는데, 근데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은 바를 때는 너무 두껍지도 않고 보습력은 유지가 되고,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좀 제 얼굴이 기름 산유국이 아닌 <laughs> 좀 그냥 광이 좀 자연스럽게 도는 정도까지는 올라오거든요. 바를수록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 제가 운이한테 사용하면서 경험을 한 건데 좀 피부 장벽이 개선이 되는 것 같아요. 사용 후 즉각적인 보습 효과 나타나서 효과가 아주 극시해요. 기깔날 제품을 저는 진짜 운이 덕분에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기한테도 좋으면 카야라니 누나들한테도 좋을 거고, 저도 이제 한두 번 몰래 쓰다가 어, 좋은 걸 느꼈기 때문에 <laughs> 아, 패밀리 정착, 정착템을 하나, 하나 찾았다. 요즘 한국 날씨도 많이 풀려가지고 보습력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을 어, 꼭 한번 써보세요. 어, 카야라니 카야가 지금 난리 나고 있어가지고 준비를 마무리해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 나온다. 아, 좋은 것 같아요.
아, 목이 어떡해 진짜.
어, 시선 처리도 너무 좋은데요? <laughs> 한번 더, 더 해볼게요. 오, 된 것 같은데요?
아, 됐어요 벌써?
어차피, 네, 어차피.
손 내리고 스마일! 뿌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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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뿌이! 그럼 턱! 꽃이야 꽃이!
나 거야.
진짜 너무 예뻐.
와 진짜 뭐야, 너 조이야 루미야 뭐야? 조이? 알았어.
미미.
루미 할 거야? 알았어, 루미 하세요. 진짜.
Smile, smile, smile.
Smile, big smile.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잘하네.
맛있어? 맛있어요?
열심히 일한 자들이여, 맛있게 먹어라.
먹어라.
지금 간짜장이랑 오빠는 잡채밥이야?
어, 잡채밥.
잡채밥, 탕수육, and 볶음밥.
예?
본인은 잠깐 기다려.
야미!
난 탕수육.
아니, 괜찮아.
진짜? 와.
괜찮아.
응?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괜찮아.
맛있는데? 응.
아니, 그만해.
오, 카리스마? 엄마도 밥 먹어야 돼. 빨리.
아,
젠틀.
좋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닌텐 거야?
봐봐. 노래봐, 아니야.
이게 모기 물린 거거든?
음, 음,
자다가? 근데 이게 이거 하니까 그럼 좀 그 좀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얘 턱도.
음. 애기들도 발라도 돼, 이거?
응.
어.
이거 원래 운이가 써가지고 내가 알, 알았던 브랜드야.
아.
이게 잘하네
야, 이 앞에 바닥에 있는 거 보여? 이 열매야, 열매. 이 뿌리 잡아.
이 스틱 포트.
내가 그 냄새 한번 맡아봐. 뭐야, 무슨 냄새나?
아빠 방금 냄새.
<laughs> 어.
한국에선 이거 구워 먹어. <laughs> 엄마도 별로 안 좋아해.
왜? 왜 너무 심하게 나?
오늘은 어머님 아버님 찬스로 오빠랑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둘이 같이 영화 본 지 진짜 아마 연애했을 때 말고는 없었을 거예요.
<laughs> 한 팔 년? 진짜 구 년?
진짜. 부디 잠들지 않아야 될 텐데.
누가?
내가.
영화보다 잠드는 상습범.
<laughs> 상품권. 그래서 영화를 잘 안 보긴 하지. 아무튼 재밌게 보고 올게요.
배 안 고파? 뭐 먹고 가요?
그래.
난 뭐, 나 생애 첫 홍어. 이건 아예 안 쓰는데.
어, 안 쎄. 맛있지?
그래, 이건 너 먹을 수 있어. 초장 찍어서 먹어.
지금 나
약간 뼈가 씹히니까 그냥 뼈 씹히면서 먹는 거야.
쇠, 소주 한 잔 따로 줘라, 그거.
그지? 맛있, 그냥 맛있지?
응.
냄새 안 나잖아, 이거.
아니야.
지금 안 나지? 좀 있으면 나. 올라와, 약간.
아, 올라와요?
근데, 아니, 아니 지금 나잖아.
올라온다.
냄새다?
씹으면 씹을, 씹을수록.
응.
오케이.
야, 휴지 줘야겠다.
왜?
휴지 줘야겠다. 파마할 때 그 중화제 냄새 있지? 그 냄새야.
음, 음.
아, 난 아직 홍어는 너랑 못, 못 먹겠다. <laughs> 빗속에 대이동하고 있는 고팸. 이렇게 밥 먹으려고 <laughs> 빗속을.
이거 호주 쓰면은 안 나왔지. 비 너무 많이 오니까 애들 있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안 나올 수가 없었어.
그리고 이제 몇, 며칠 안 남았으니까 최대한 이걸 뽕을 뽑아야지.
어.
한국에 온 기념을.
어, 나오니까 애들 얼마나 잘 먹어.
그러니까.
한번 와줘, 봐봐.
할아버지 팔에 팔, 가풀 라니야.
칠십 분 만에 초토화를 내버리는.
여기 진짜 운동맨들이 와서 운동한다네 여기.
저 사실 오늘 운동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를 형규 오빠 친구한테 좀 배워보려고 이렇게 헬스장에 왔습니다.
아, 근데 할 게 없어, 할 게. 어? 똑같은 거 올려도 돼요? 어?
카야도 어, 운동하는 방법을 좀 더 체계적인 방법을 배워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핸스텝? 핸스텝이 뭐야? 이거? 여기서 우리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이거 하고 싶다.
이거 이따가 하자. <laughs> 다시 위로 내리면서, 야, 이거는 라니가 제일 잘한다.
너
와.
그렇지.
어, breathe, breathe.
브리드, 브리드.
어, 잘했어.
다시 쫙 힘 풀고 그 다음에 살짝 몸을 당겨봐. 그렇지. 오, 잘하는데?
잡아줘, 잡아줘. 떨어, 떨어진다 이제.
어, 잡았어? 매달려보자. 오!
아니, 아빠가 잡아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삐졌다, 삐졌다.
얘네도 삼 초였다.
삐졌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삐졌다.
아빠가.
나는 그 운동 안 좋아요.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해.
어?
어, 뭐, 여기 상관있어.
저는 그 운동 안 좋아해요.
스무 개?
둘, 셋.
아빠 나 하면
야, 야, 이거 빨리 감기 없냐? <laughs> 몇 개 있냐?
오, 뚝소리. 와우.
무슨 소리였죠?
뚝소리 어디서 난 거야 도대체?
무슨 소리였죠?
아, 다시 해봐. 아빠 하나 할 수 있어. 하나는, 하나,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아.
왜 갑자기 오기 발동이 되는 거야?
그래, 하나는 해야지. 아빠를 믿어.
아빠 밀어.
와, 미안해.
못해? <laughs>
아빠가 연습해서 어, 해야겠다.
해야겠다. 우와!
터치하고 일, 일 초, 일 초.
터치가 안 돼.
어, 잘하네, 그래도.
오, 근데 아프다.
저는 다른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와.
이제 아,
다른
왜 이렇게 벌벌 떠는 거야? 추워?
오.
<laughs> 지금 추운 거야?
<laughs> 아, 아직 못하겠다. 어우.
무겁지.
삼십 킬로그램 이거? 다.
총 이십.
아, 총 이십?
이거 반은, 반은 아니야.
진짜?
어.
왜 이거 힘들어, 헬렌?
동그라미, 잠깐만.
너 못해.
삼십, 나 이십 킬로그램 해보, 해보지 않았을까? 됐나?
네, 헬렌 하면, 헬렌 이거 하면 내가 인정한다.
어, 잠-
야, 너 뭐야?
어, 헬렌 잘하네.
오, 괜찮네.
너 헬렌보다 못하는데? 헬렌은 안 추워하잖아.
응.
그래도 기본적으로 남자가
그래, 뭐 어떻게 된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아빠 왜?
아빠!
아빠, 나 어깨 안 좋아.
갑자기?
<laughs>
아, 어깨 진짜 안 좋아.
갑자기?
진짜 안 좋아.
갑자기 손목 아프고?
어, 아니, 손목도 안 좋고.
갑자기?
<laughs> 목이 너무 아프다.
엄마 삼촌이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우리는 다 함께 다 먹을 거야?
밥 같이 먹을까?
삼촌이랑.
삼촌, 삼촌이랑 우리랑 밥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잘하지? 잘 못해?
물어봐야지.
삼촌, 우리랑 먹을 수 있어요, 밥?
잘하지? 응?
우리랑 같이 먹을 수 있어요, 밥?
뭐 사줄 건데?
밥.
그냥 너 흰밥만 사줄 거지?
어?
원래 원래 운동 끝나고 김종국이 뭐라 그랬어? 김종국 삼촌이 뭐라 그랬어? 운동의 끝은 먹는 것까지.
운동.
현규 오빠 친구 트레이너인 김진원 씨와 퍼스널 트레이닝을 맡아주셨고요.
하리 클라스님.
진짜 많이 많이 배우고 가요.
좋아진 것 같아.
이미 알고 있던 것도 있고 어, 몰랐던 부분들도 있고, 그지?
음.
현규 오빠는 몰랐던 부분이 조금 더 많고, 오빠는 아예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운동은 처음에 모르면 차라리 그걸 배우는 게 낫긴 해.
난 몰랐어. 난 진짜 이런 운동 한 번도 안 해봤어.
누구한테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많이 올리니까 그걸로 통해서 배우긴 할 수 있지. 진한 오빠가 어, 해리 클래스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열심히 운동을 해봐야죠. 애들이랑 함께.
어때? Good?
라니 맛있어?
이거 먹고 싶구나 너. 근데 이건 안 된대.
먹을 거예요.
근데
이, 이빨 망해. 옳지. 옳지. 먹어, 진짜 먹어. 웬일이니?
그지? 그지 맞아.
먹을 게 없을까봐 튀김을 해주셨는데 애들이
튀김에 손을 안 대.
그러니까 회랑
어.
좋대, 좋대, 좋대.
응, 그래서 삼촌 잘 있어요.
아, 안녕.
그리고 자, 라니는 할아버지한테 일로. 자, 라니.
자,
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오케이, 안녕.
안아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어, 귀여워. 착해.
한국에 있는 마지막 날, 저는 어, 급하게 피부과 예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길인데 어, 현규 오빠는 애들이랑 저희 시어머님, 시아버님이랑 이제 잠깐 기다리다고 합니다. 얼굴이 난리 났네. 오늘은 어, 점도 좀 빼고 평평사마귀를 빼가지고 지금 피부가 많이 뒤집어져 있고요. 저희는 지금 공항에 공항에 와서 이제 비행기 기다린 동안에
Like I'm
밥 먹으려고 합니다. 한국의 마지막 식사는 햄버거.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다들.
<laughs> Home sweet home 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내 얼굴이 엄청 더 심해졌네. 운이는 오자마자 분이 한 잔 때리고 카야라니는 좀 아직도 눕고 있고. 아, 일단 이거라도 벗어야겠다. 압박 밴드. 으.